레구아노사에서 만든 샌달은 일반 샌달과 신는 방법이 약간 다르므로 여기서 짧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앞쪽은 벨크로로 되어 있으며 넓어서 벗겨짐을 방지하고 발등을 보호해 줍니다. 손가락이 2개나 3개 정도 들어갈 수 있도록 널찍하게 한 다음에 고정시켜 주세요. 뒤쪽은 스트랩으로 되어 있으며 이동이 가능합니다. 이때도 손가락이 두세 개 들어갈 수 있도록 넓게 하여 장착하여 주십시오. 처음에는 약간 힘들지 모르지만은 빨리 적응이 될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